여러분, 저 너무 추워요. 성냥 한 통만 사주세요. 싫다고요? 그럼 구독은 눌러주실 거죠?
지금까지 이런 낚시 경기는 없었다. 최후의 결투인가, 세기의 대결인가. 여러분 반갑습니다. 낚시 경기 전문 해설가 빗닥터입니다. 이곳은 세기의 대결이 펼쳐지고 있는 천안의 석곡 스타디움입니다. 나루예 대 군계일학, 군계일학 대 나루예. 그 흥미진진한 경기, 과연 누가 이길까요? 오늘 누가 이긴다는 경기보다 더 재미있게끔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친선을 위해서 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조금 문제는 최근 들어서도 아직 조황이 좀 살아나지가 않고 있고, 오늘 보시다시피 1월 달인데 날은 풀렸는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 겨울에 비가 오는 거는 붕어의 쥐약이거든요. 한 마리 한 마리가 아주 소중한 붕어가 되겠습니다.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의 참가 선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초대 손님 선수입니다. 나루예 대표인데요. 천안 과일팀을 이끌고 있는 분이죠. 토코 10대 스타에 빛나는 체리천안님. 아, 반갑습니다. 오늘 저 주장으로서 저 잘 이끌어 주세요. 승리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선수입니다. 나루예 두 번째 넘버 2. 이분은 자두입니다. 자두. 자, 자두님 안녕하세요. 그 비밀 병기라고 알고 있는데 저 꼭 이기셔서 나루예 천안 과일팀의 명성을 온 천하에 떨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디근 선수입니다. 오늘은 토코가 아니고 군계일학 대표로 나오신, 쌍포 대령이 아니고 군계일학은 쌍포 출격이거든요. 쌍포 출격입니다. 야, 연예인이다. <laughs> 다음은 진짜 어마무시한 사람이죠. 피싱머신 군계일학 대표 가평곰님인데요. 나는 저분이 너무 무서워. 고기 잡는 거 봤지 옛날에? 하루에 100마리씩 잡는 거. 그 실력을 과연 보여줄지. 오늘의 경기 결과는 가평곰에 달려있다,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가평곰님입니다. 아, 잘생겼다. 자, 이렇게 해서 2대2로 대결을 할 거고, 현재 시간 11시입니다. 11시부터 2시간 해서 1시까지 1라운드고, 점심시간 1시간 빼고 2시부터 4시까지 2라운드. 그래서 암만 친선이더라도 경기는 경기니까 정식적으로 해서 경기를 한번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여러분들 화이팅 해 주십시오. 화이팅!
체리천하님, 나루예 팀 오늘 비장의 떡밥입니까?
뭐 비장보다는 그냥 저 개인적으로다가 가끔 쓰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요거 75 하고요.
예, 예,
요거 75를 요거는 깎기, 요거는 고봉으로 해서 1대1로 맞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리 한 컵, 그 다음 토코맥스 한 컵 해서 물은 3컵 넣어서 물성 조절은 이제 그때그때 봐가면서 손물로다가 이제 조절을 할 겁니다.
속칭 얘기하는 323이네요. 어분색, 보리들, 물색.
네네. 그렇죠.
예, 한번 해주시죠.
네. 그래서 쓰시다가 좀 물성 조절은 이제 손물로다가 조절을 해서 그때그때 이제 입질 들어오고 그러면 조금 더 묽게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할 겁니다. 제가 오늘 사용할 미끼는 토코텍 7 그냥 단품을 쓸 거고요. 저는 요거 100에 제가 아무래도 초보다 보니까 물은 1대1로 넣지 않고 한 60 정도만 쓰려고 합니다. 입질 들어오면 물성을 좀 묽게 해서, 여기 석곡은 좀 작게 달아야지 잘 먹어요.
네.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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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어이, 역시 낚시를 잘해서 회사에 입사한 우리 쌍포대령. 아, 쌍포대령이 아니고 저 쌍포 출격입니다. 군계일학 쌍포 출격 완 히트입니다. 여기가 석곡낚시터 아직 조황이 살아나지 않았는데 역시 포천의 아들 서울서 온 티를 내는구만요, 보니까. 아, 대단합니다.
천안 석곡낚시터 평업이라.
잘했어. <laughs> 자, 군계일학 1, 나루의 빵입니다. 1대 0입니다. 체리천하님, 엊그저께 일요일날 오셔가지고 여기 지금 이제 대회 주관하시면서 여러 번 며칠 오셨잖아요.
네. 네. 네네.
그때 조황이 거의 안 나왔었다며.
제가 이렇게 안 나온 적은 없었는데 올겨울에 너무 안 나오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걱정을 엄청 많이 하고 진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지금 쌍포대령님이 시작과 동시에 잡으셔서 너무 다행입니다.
예. 아니, 나는 오늘 아침에 딱 왔는데 체리천하님이 뭐 며칠을 왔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다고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해갖고 무승부, 0대0 무승부.
네. 네네. 네.
<laughs> 그래서 걱정을 엄청나게 했거든.
맞습니다.
근데 이뻐 죽겠는데 우리 쌍포대령이, 응?
그렇죠.
쌍포대령이 유일하게 낚시를 잘해서 저 진정 프로가 된 선수잖아요.
네네.
이뻐 죽겠네. 저 보너스 좀 줘야 되겠네.
많이 주십시오.
1대 0으로 끝나지는 않겠죠?
<laughs>
고기 얼굴이 나왔으니까 조금 재밌어질 것 같죠?
네, 근데 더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하여튼 천만 다행이야. 나 아침에 머리가 터지는 줄 알았어요.
네.
<laughs> 하여튼 화이팅 하십시오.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우리 온 김에 우리 자두님.
네.
자두님도 여기 저 석곡낚시터 지킴이신가요?
네, 저는 금요일 날 왔었습니다.
금요일 날마다 여기 지키고 있어?
아, 네.
매주 금요일마다?
금요일마다.
그럼 여기 홈그라운드니까 많이 잡으셔야죠.
네, 맞습니다. 근데 쌍포 대리님이 너무 잘하셔서 워낙 제가 또 팬이기도 하고.
예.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좀 이따 여기다 나루에다가 사인 하나 해줄까?
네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자, 지금 1라운드 지금 이제 1시간 지나고 1시간 남았는데요.
<laughs>
금년이 어느 낚시터나 마찬가지 상황인데 12월 한 20일까지는 고기들이 제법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왔는데 갑자기 이제 막 북극 한파 내려오면서 추워지기 시작하면서부터 고기가 안 나오기 시작해서 그때부터 지금 아예 전 낚시터가 다 모랑인 상태고, 여기 석곡 낚시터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한 3톤을 부어가지고 겨울 낚시가 잘 됐었는데 그 후로는 거의 하루에 한 마리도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인데, 자랑스럽게도 이제 우리 쌍포 대령이 한 마리를 잡고 지금 1시간이 경과한 상황입니다. 근데 저쪽에 조 PD님 잡아보시면은 저쪽에 형광빛 색깔 도는 옷 입으신 분이 있지? 떡밥 깨는 사람.
네.
저 사람 옷이 색깔이 레몬 옷인 색깔이네. 그지?
네.
레몬 누군지 알아?
저번에 나오셨던 분.
아직 준비 안 한 사람도 있시죠? 해봅시다 한번! 화이팅!
나루예 팀이 레몬까지 한 분 더해서 3대2로 붙자는 건지 그냥 좀 이따 한번 가서 알아볼게요. 어휴, 레몬님 맞으시네.
네, 안녕하세요.
어쩐 일이에요? 피싱 머신, 붕어 사냥꾼, 붕어 암살자.
아, 그런 소리 자꾸 하시면 진짜 낚시 잘하는 줄 알아요. <laughs>
어쩐 일이에요? 원래 나는 레몬님이 출전하는 줄 알았어, 원래는요.
아, 오늘 그 아버지가 이제 병원 외래를 가시는 날이라 갔다가,
예. 예, 예. 아니 근데 지난번도 그러더니 하늘이 내린 효자인가 봐.
아, 연세가 있으시니까 아무래도 좀 이제 모시고 다녀야죠.
꼭 아버님 모시고 다니시네. 예. 아 근데 나 아까 깜짝 놀랐어요. 레몬님이 나하고 동갑이요?
<laughs> 제가요?
나보다 훨씬 나 많이 많이 돼 보이는데?
<laughs>
38이에요?
네.
야, 나보다 10년은 더 돼 보여. <laughs>
그러실 거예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2대2 대결인데 토코를 위해서 가운데서 좀 고기가 워낙 안 나오니까 한 마리라도 이렇게 그림으로 해서 잡아주시다가 가면 안 돼?
네네네, 알고 있어요. 가운데는 좀 그렇고요.
예, 예.
제가 고기를 다 뺏어 먹을 수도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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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낚시를 잘하니까.
아, 그러지.
그렇죠.
잘하지. 제일 잘하지.
그러니까 제일 구석에 앉아서 나와 확인만 해드릴게요.
아, 그래요. 하여튼 그림만 만들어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림만. 다른 사람 못 잡아도 혼자 잡으시면 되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럼 조금만 좀 놀아주세요.
네, 네.
저쪽에서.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오셨으니까.
네.
예.
자, 1라운드 종료 7분 전입니다.
예.
점심 드시고 1시간 쉬셨다 하실 건데 2라운드까지 해서 예상 마리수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많이 나와야 한 마리 같습니다.
많이 남았어요?
예.
가평군님 한 마리가 아닌 총 앞으로?
총 두 마리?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laughs> 꿈쩍도 안 해죠?
예. 미동도 없고 큰일 났습니다, 지금.
어떻게든지 잡겠지 뭐, 우리 저 머신님이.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자, 1라운드 종료하겠습니다. 1라운드 우승자 쌍포대령. <laughs> 안녕하십니까. 낚시터 연구소 빗닥터입니다. 오늘은 천안 석곡 낚시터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일단 금년 봄에 낚시터 연구소 본격적인 거는 아리따운 여성 출연자하고 오늘은 살짝 맛보기로 요만큼만 제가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곳 저수지는 총 18,000평입니다. 아주 드넓은 18,000평 저수지에 이 지금 제가 이렇게 서 있는 장교가, 이게 장교가 아주 딱딱하게 잘 돼 있는데 이게 270m입니다. 이게 270m가 아니고 요렇게 이제 저기 조피디님 이렇게 잡아주세요. 저쪽으로 이렇게 장교가 뚝뚝뚝 떨어져 있는데 걔네들이 이제 270m나 되는 거죠. 그 다음에 3, 4인용 방가로가 14개. 그리고 이제 아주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10인용 방가로가 있습니다. 10인용. 난 10인용 방가로는 처음 봤는데 10인용 방가로 뭐냐면 이거하고 요거. 이게 두 동이나 있습니다. 10인용 방가로는 너무 궁금해서 한 번만 들어가 볼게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아, 좋네. 엄청 넓네. 이게 지금 방가로 떠 있는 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벌써 8개네. 10인용이 훨씬 넘네. 양쪽으로 있고. 자, 온 김에 이 자리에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다음에 자세한 건 해드리고, 저쪽 보면 저게 이제 연바 포인트입니다. 여기 그 석곡 낚시터에 가장 자랑할 수 있는 연바 포인트가 저쪽인데, 저쪽이 수심이 한 1m 50 정도 나오는 거예요. 1m 50이 나오는데, 이상하게 이 석곡 낚시터가 겨울에도 기본 20수는 하는 데입니다. 근데 워낙 금년에 추워서 그런지 금년에는 기본 20수가 아니고 하루에 2마리 잡기도 어려운가 봐요, 겨울에. 근데 여기 사장님이 겨울에도 단 하루도 쉬지 않고 꾸준히 방류를 했는데 그 고기는 다 어디가 있겠습니까? 여기 이제 주 어종은 향붕어, 중국붕어, 토종붕어, 잉어, 향어 뭐 다 있다는데 그 붕어가 계속해서 지금 쌓여 있습니다. 겨울에는 아예 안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 이제 며칠만 있으면 설이고 조금 있으면 봄 되거든요. 그 붕어들이 다 어디 가겠느냐. 봄에 여기서 제일 자랑하는 저 연밥 포인트에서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때 터져 나온다는 소문이 나오면은 저희가 시즌3 시작과 함께 꼭 한번 다시 방문해서 올 곳이고, 오늘 낚시터 연구소는 아주 짧게 맛배기만 보여드렸습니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자세한 거는 다음 시즌3 촬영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탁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1부에 1대0. 자, 2부 시작하겠습니다. 2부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2시간 동안 게임하겠습니다. 2라운드 시작하십시오. 오늘은 저 2020년을 가장 핫하게 달궜던 가평곰 떡밥 배합법의 주인공 가평곰 박사님 모셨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글루텐, 어분 글루텐 찍는 게 세계적으로 히트가 돼가지고 여유 뭐 여러 사람들이 막 따라한 짝퉁들이 많이 나왔어요.
예. 어, 어.
오늘 오신 김에 오리지널 한번 가평곰 배합법 한번 보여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맨 처음에,
많이 따라하더라고, 전부 다. 짝짝 찢는 거.
예, 고봉으로 담지 마시고 정량으로 담으신 다음에요.
고봉이란 얘기는 하지 말고 수북이요, 수북이.
수북.
네, 수북이.
예, 물은 175요.
100에 175.
예, 100에 175 한 다음에요. 똑같이 물이 스며들게. 20분이 지났습니다. 이게 똑같이, 예, 찢으면 됩니다.
아, 여기 줌업 하세요, 줌업.
한쪽 방향으로만.
짝퉁들이 막 끼죠. 이 오리지널 가평기계 피싱 머신 찢는 겁니다.
정량으로 100cc. 똑같이 한쪽 방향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릇이 작아서.
이거는 바늘에다 달 때는 크게 달아요, 조그맣게 달아요?
예, 처음에는 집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크게 달고, 그 다음에 이제 집어가 됐다면 콩알 만하게 해서 던집니다.
좀 크게. 예. 네.
토코텍 5 정량으로 100cc. 이건 200cc 넣겠습니다.
어분이 총 300 들어갔네요.
예, 어분 총 300에 보리는 이제 좀 이따가 이제 100cc만 넣을 겁니다.
물 먼저 넣고 불렸다가 나중에.
예. 똑같이 숙성은 조금 오래 걸립니다. 저수온기라. 물은 200cc요.
300에 200 넣었어요.
예. 뭉친 게 없도록.
예. 아, 물은 다 안 넣나요?
예.
그러면은?
이 상태로만
지금 이게 어분 셋에 물이 2개 들어갔는데, 여기다 보리를 하나 넣으면 좀 푸실푸실할 것 같은데, 이게.
200cc 들어갔습니다. 어분 300cc에, 예.
그러면 이거는 그냥 어떤 용도로 막 크게 써갖고 그냥 다 터트려서 다 그냥 쓰는 거예요? 이렇게 조그맣게도 달아요.
이제 만약 이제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이제 물을 조금 손물로 해가지고 똑같이.
오케이, 오케이.
예.
처음에는 건탄식으로 확 다 터뜨려버리고 입질이 들어왔다 싶으면 손물을 좀 줘가지고 쫀득쫀득하게 해서 조그맣게 만들어 쓴다 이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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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 다 설명해야 돼. 내가 이렇게 하게끔 하지 말고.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두님, 저 1시간 남았습니다.
네. 네.
졸리지 않아?
아, 괜찮습니다.
<laughs> 이 바지 이게 여기다가 안에 또 뭐 입은 거예요?
<laughs> 네, 또 입었습니다, 안에.
추워요?
네, 많이 춥습니다. <laughs>
나이는 나하고 동갑이라며.
아, 네. <laughs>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를 저 36살 동갑인 사람이 이거 안에 입어. 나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
어, <laughs> 월이 저 더 빠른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나는 온몸에서 막 열이 나, 불이 나.
아,
그래가지고 내복을 한 번도 평생 38살 동안 입어본 적이 없어요.
아, 대단하십니다.
<laughs> 오늘 이제 1시간 남았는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네. 햇빛이 조금씩 찌는 것 같아서 그래도 한 번 더 기대감을 갖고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그 체리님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그냥 가면 백수씩 찍는다며요, 원래.
네. 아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최고라는데 천안 과일팀 중에서.
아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요즘 네모님도 있고 여기 체리님도 계시는데.
네모는 저 기계 머신이라니까 내가 피싱 머신. <laughs> 야, 근데 내가 볼 때는 틀린 것 같아.
아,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 저 자두님 저 인터뷰를 해도 하나 올려드리려고. 근데 왜 과일이 자두예요?
아, 네네. 아, 제가 원래 자두를 되게 좋아해요. 예, 과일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자두고.
누가 시킨 게 아니고 본인이 자두라고 그냥 한 거예요.
아, 네, 제가 직접 골라서 자두라고 했습니다.
예. Game over 그러면 되겠구만. Game over. 네. 그리고 그냥 딱 끝이야, 그걸로. 될 수 있으면 금년에는. 오, 히트, 히트. 오, 가평곰. 오, 드디어 가평곰 히트입니다. 아우, 대단합니다. 지금 저 엔딩 준비하고 있는데 대단합니다. 예. 드디어 반란이 일어나는군요. <laughs> 터줏대감들을 잡고, 자, 가평곰 히트! 내 이름이 피싱 머신이다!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축하합니다. 10분 남겨놓고 한 마리 잡으셨습니다. 자, 종료 2분 전입니다. 종료 2분 전. 오늘 특별 출연해 주신 네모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이제 공식 멘트 가겠습니다. 158, 150, 102, 120, 70.
지금 제가 불러드린 숫자는 이 다섯 분들이 고기를 잡으신 최고 기록입니다. 근데 그 최고 기록은 102마리까지만 잡고 그만 잡고 싶어서, 120마리까지만 잡고 그만 잡고 싶어서, 70마리까지만 잡고 그만 잡고 싶어서지 더 잡았으면 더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합이 600인데 오늘 나온 고기는 고작 2마리입니다. 그래서 고기는 시기와 때가 맞아야지 장소도 맞고 모든 것이 맞아야 되는 거고, 억지로 한다고 고기가 나오는 건 아님을 또 다시 깨달았습니다. 낚시의 신 성재현 대표도, 저의 스승님이신 지상렬 감독도 오늘과 같은 상황이면은 한 마리도 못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했던 대결은 고기가 좀 활성화돼서 나오는 봄이나 초여름에 똑같이 이 멤버들을 모시고 다시 한번 재대결을 하는 걸로 하고요. 아쉽지만은 오늘 경기는 정확히 시간 맞춰서 4시가 돼서 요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Game over. <laughs> 고생들 하셨습니다. <laughs> 진짜 고생들 하셨습니다. 가평곰님 새벽에 일찍 나와가지고 정말 정말 고생했어요. 그래도 한 마리 잡아서 다행이야. <laughs> 오늘 자두님 실력 발휘했어야 되는데 정말 아쉬워요. <laughs> 우리 체리님도 여기 석곡낚시터 지킴이 체리님도 고생하셨습니다. 레몬님 감사합니다.